야, 나는 준비됐다. 존버하자.
아직이요. 어, 좋아요.
<laughs>
언니 좋겠다. 파츠도 안 모아도 되고.
이거 칼 던질 수도 있어?
그거 그 밑에 투척. 오케이.
아,
언니 마체테만 준내 먹어. 계속 던져.
알았어.
<laughs>
칼은 좀 심했어. 총 들어도 되니까 A4
할인 심했다고?
인씨
먹어야 돼.
오케이, 치킨을 먹어라.
치킨 70만 원.
어. 오케이.
아, 문 열렸다, 이 집.
야, 조심, 조심.
어, 귀엽다.
같이 가. 나 아직 멀어, 얘들아.
귀엽다, 뭐야?
잠깐만.
어, 바위 뒤에 있다. 뾰족 바위.
어, 확인.
건너편에도 있다. 올라가, 올라가.
헉!
뭔데, 쟤.
내가 왜 죽었지?
여기 카고팔 있는데, 언니 카고팔로 잡아줘.
침착해,
어, 오케이.
김범식님 슈퍼채팅 5,000원
침착해.
<laughs> 비리스티.
감사합니다. 눈팅만 하지
요 바위, 요 바위.
어, 확인.
말고 소문 좀 내줘. 우리 누나 개 귀엽다고.
아, 아주 든든한 남자 팬이 나타났어.
저기.
누나 제일 섹시한 목소리 내줘.
아,
왜 안 살려, 스타야?
아, 조이 기절했구나. 아, 기다려봐. 내가 살릴게.
제일 섹시한 목소리?
내 앞에 있는 줄 안 보였어, 나. 아래 있어.
조이 죽어.
현주야, 라면 먹고 갈래?
아니, 미안해, 미안해.
아, 조이 죽었어?
음,
아, 내가 지금 돈에 눈이 멀어가지고. <laughs> 2,500원 바꿔도 하네. 아니, 지금은 여러분들이 많이 보내주셨으니까 약간 분위기 타서 그러는 거죠. 아이, 진짜.
조심해 보려고요.
김범식님 슈퍼채팅 5만원 감사합니다.
아,
여기 총소리
딱
<coughs>
났는데?
말할게, 까불지 마.
삼거리? 어, 있다.
미르스틴인가?
흰거리?
아, 뭐 해줘?
응.
섹시한 목소리?
소매님 그쪽으로 가야.
범식아,
여기 총소리 났는데?
자, 잠깐만.
라면 먹고 갈래? 짜파게티? 팔도 비빔면?
어, 있다.
확인.
어떤 거 먹을래? 아니면 오동통면?
네.
누나 말고? 나 말고? 아, 나 아니었어? 나 들어가? 오케이. 아씨, 깰게.
누구였는데, 그러면?
야, 솜솜아.
도머니, 언니 인기가 많아.
섹시 한번 가자.
아,
솜솜아.
응?
섹시한 목소리.
무슨 멘트를 해주면 돼.
야, 여기 3명 있어.
어, 잠깐만.
야, 야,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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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네네네네네.
야, 4명이야.
제발, 제발 가지 마.
아, 야, 잠깐만. 4명이야, 진짜. 야, 오른쪽에 2명. 오른쪽에, 오른쪽에. 2명만 잡으면 돼. 어, 그렇지.
아, 나이스. 아, 진짜 뭐 여기 있어.
아, 야, 나 놀래라. 아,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무서워, 무서워. 집에 들어가, 집에.
아, 정신없어, 지금.
야, 야, 빨리 일단 섹시.
<laughs> 아, 정신없어.
섹시부터 해.
섹시 고고.
인수야, 라면 먹고 갈래?
나 뚝배기, 나 머리 이쁜 거라고.
와, 머리까지
아, 오케이, 오케이. 머리까지 프로해쳤어. 와.
<laughs> 간다.
오케이. 어.
인수 오빠, 라면 먹고 갈래요?
인수 오빠야, 쓰러지겠다.
아래를 아낄게.
저기요, 제 뚝배기 좀 주실래요?
<laughs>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아니,
뒤에가 뭐야?
뒤에, 뒤에, 뒤에.
뒤에서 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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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서 싸.
어, 쟤 누워있어, 쟤 누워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건들지 않을게.
어디 누워있는데?
능선에.
누워있는 건 봤는데. 확인.
얘는 어디 갔지, 원숭이?
기절. 하나 기절.
오, 오, 나이스.
오, 찰칵, 찰칵.
뒤에서 온다.
잡았어.
그렇지. 한 명 더 있어.
나이스.
예.
나이스.
한 명. 원숭이인가?
이거 파라다이스 안에 있는 거잖아.
한 명이? 발소리!
어디, 어디?
내 앞에.
예, DBS. 예! Go go go. 아, 연치 가보자.
아인 언니.
연치. 여기 삼가방.
박력 뭐야, 이거.
명품 백스.
오, 샤넬. 나이스.
예. 샤넬 맞아요? 저는 프라다를 찍은 것 같은데. 샤넬 나이스. 여기.
<laughs>
아, 에르메스다, 에르메스.
오케이, 에르메스 나이스.
뭐 이렇게 바뀌어?
<laughs>
<laughs>
옆에다가 같이 놀게요, 400.
없어. 어? 발자국.
응. 야, 여기 소리 들리는데?
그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안에 있다.
이 위에. 안에 있어요? 뭐뭐뭐.
여기 뭐, 얘 다.
<gasps> 뭐야, 얘?
여기서 뭐하냐, 얘?
오, 오, 닉네임까지.
빡빡시. 어머,
닉네임각.
덤보추박.
무슨, 존탱.
<gasps> 와.
존마탱이야.
여기 옥상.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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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주먹, 주먹질, 주먹질.
확인, 확인.
맞네.
되게, 되게, 되게.
절로 나오겠는데?
나왔다, 나왔다. 쟤 나 봤다.
누구, 누구.
들켜버렸어?
뭐?
쟤 나 봤어.
가버렸어요.
아이고야.
아, 아.
됐어요.
<gasps>
<gasps> 왜 이렇게 잘 써?
아이고야. 아이고.
아, 왜
나이스.
야, 베릴이 이렇게 잘 쓸 일이야?
이렇게 잘해?
보던.
<laughs>
깨비. 어,
아!
아니, 괜히 색이야, 그거 있잖아.
어, 왜 이렇게 잘해?
소마, 다시 와줘.
언니가 기절이었네?
왜요?
근데 다 잡았어?
아니, 한 명 기절. 거기 미끄럼틀에 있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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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앞집에 발소리.
다른 데도 있는데?
아, 이거 맞아? 와. 위에, 위에, 위에.
뭔데, 뭔데?
와, 언니 위에.
아씨.
언니, 케이크 2층.
응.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와, 이렇게 빡셀 일이야? 어, 언니 멋있어.
케이크 2층에도 있어요. 케이크 2층. 뭐, 이건 또 누구야?
멀리.
왜 따라와?
아, 또 뭐야, 이거.
하나 기절시켰어. 뒤에 오는 얘들.
왔다, 왔다, 왔다.
응, 나 피.
아, 개피, 개피. <laughs> 이거 약간 구상 한 100개 필요하겠는걸?
아, 잠깐만! 정신없어.
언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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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쟤 뭐야, 너. 아.
아니, 오빠, 오빠. 아니, 오빠.
이거 사람이야.
어딘데?
3층이래, 3층.
잡았어, 잡았어! 살려, 살려!
아, 나이스, 나이스.
살려, 살려! 잡았어!
<laughs> 진짜 개와
민호 환상의 호흡이야?
한 명도 확킬은 안 당해. 야, 아주 끈질긴 독한ㄴ들 같으니라고.
지겨워, 진짜.
년들이다.
지겨워, 진짜.
지겨워, 지겨워.
아, 진짜 어썸이다, 진짜.
지겨워, 지겨워.
지겨워, 지겨워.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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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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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능선, 능선.
아니, 피 좀 채우자. 아, 진짜.
좀 먹자.
아, 진짜 왜 이렇게 빡세지, 우리?
아, 진짜 무슨 점수 팟이냐고.
어, 뒤에서 줬어. 우리 양각이다.
저기 파다에서 와.
아니, 이건 좀, 아, 정신이 혼미해.
아, 레전드네.
하, 무슨 일이야, 이게.
아,
그래도 끈질기게 산다.
정신없어, 진짜로.
그냥, 그래, 다 살았어요.
아무도 안 죽었어.
뒤에도 붙었어요.
여기 있다.
능선 쪽.
아, 지겨워, 지겨워.
아, 능선부터 잡자, 그러면. 잠깐만, 둘 다 능선이네, 그러고 보니.
하나 기절.
나이스. 어디에?
예.
둘만 남았어, 둘.
아, 하긴. 예. 예. 옥수수?
이게 뭐야? 아, 이게 양각인데, 언니?
가만 있어봐. 잠깐, 잠깐, 잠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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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여기 왜 이렇게 많아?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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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아, 여기.
아, 양각이야, 양각. 저기 안 보인다.
위에는 어디 있어?
촌촌이에요.
지겨워, 지겨워.
아, 지겨워, 지겨워.
아이고, 또 지겨워, 지겨워.
<laughs>
말고.
저기 2층에 있다, 야.
건너편에도 있다. 어, 얘 좀 하는데?
잠깐, 잠깐, 잠깐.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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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진짜 좀 한디?
아, 뒤에. 나이스.
와우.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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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잡았어. 아, 씨.
어머머머, 이윤이 다 잡아.
와, 언니 실수야.
아, 나 죽다 살아났네.
찐지 진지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하!
영주 씨 아무 말이 없는데?
복수는 나위거 허 지겨워 지겨워.
네?
하!
저 하라고요?
복수는 나의 거. 지금 후원해서 빙조 이거 시킨 거예요. 하셔야 돼요.
복선은 나이콘.
<laughs>
지겨워, 지겨워. 하셨나요? <laughs>
Y자에도 있다.
아, 하긴 1층.
Y자 1층.
창문 옮겼어.
어머머. 저도 무서운 거지.
원래 이렇게 가만히 아니지. 우리가 너무 한 창문에 가만히 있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한 창문에 가만히 안 있더라고.
아, 우리 자기장 근데. 옥상 있다.
와, 따.
근데 옥상?
아, 옥상 진짜 개피야.
알았어, 가만히 있어. 폭선은 나일까? 아, 가슴 가져가네.
내 나야. <laughs>
야, 폭탄 하늘에서 터지는 거 실화인가? 폭죽이세요?
나 한상필.
오, yes!
오, 나
Ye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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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거의 다 기절한 것 같은데?
화상 피해, yes!
하나 더 있잖아. 아,
뭔데? 아, 와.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내 앞에 돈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하나 더 있다.
와, 그로자 반동 봐.
와, 너무 많디. 와.
야, 잠깐 나와! 아, 얘 뭐야, 얘! 아! 빠밤빰, 빠바바빠밤빰.
어,
아이고, 너는 뭐야?
어머?
왜 그래?
너희들 뭐야?
우리 언니 3배 없다.
있어.
아쎄, 나 지금 2배인데.
<laughs> 우리 언니 지금 3배 없다.
어,
만만치 않다요, 이분. 이 심상치 않아, 여기.
여기.
심상치 않아?
아리까리해. 언니, 언니 들어왔어.
오, 보사!
왔어.
아니야.
언니 앞에 있어.
어머, 오른쪽.
와!
야, 뭐야! 야, 뭐야!
언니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잡았어.
나한테 이배를 왜?
<laughs> 뭘 던진 거야.
이게 뭐야?
여러분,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오늘부터 새 편집자님이 편집한 영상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일요일 12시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주마주마.